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난꾸러기티비의 장난꾸러기티비 애니 유튜브의 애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만 실시간 한번 해보는 척을 찍어봤습니다. 출처는 저고요. 출처는 지금 제가 만드는 액괴입니다. 제가 한 액괴라서 출처는 지금 없고요. 이 무편집 영상은 다음에 올라갈 예정이에요. 일단 먼저 이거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실시간 하는 척을 상극이고 상극이고 진짜 말, 진짜라는 말이 아니니까 오해해 주시기 말아, 말아주시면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시간 켰습니다. 제발 을, 을님은 들어오지 마라. 응, 일바야 일바 축하 축하. 루메린 하트. 안녕. 이빠네 늦게 왔다. 응. 어 그래 빨리 왔어야지. 아니 아니 어어 그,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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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 거야. 하하하. 어, 마루 또는 너 어디 아파? 니 때문에 아프, 니 때문에 아프다. 어쩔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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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아니야. 음, 뭐지? 잉 말라고? 아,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어. 얘 빨리 나가라. 뭔가 수상한데 눈팅해야겠어. 나 엄마랑 슈퍼가. 안녕. 어, 빨리 빨리 말라. 나이스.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알겠어. 얘들아. 맞지 맞지? 걔 나갔지? 오케이, 야. 너희들의 애니 좋아? 진짜? 나도 나도네. 야, 우리 뒷땅 갈래, 애니? 애니 싫잖아, 솔직히 말하면. 맞지, 루메라? 너도 별로지? 수진이, 넌 좋다고? 그래, 그래. 어, 그래, 같이 뒷땅 까자. 그래도 걔 완전 불려오임. 아, 그래, 그래. 우리만 뒷땅 갈게. 안녕. 에휴, 야, 야, 야. 걔 있잖아. 완전 불려오고 막 잘난 척 하잖아. 맞지, 맞지, 루메라. 야, 근데 눈팅 한 명 누구냐? 야, 니네들 나 뒷땅 까냐? 아, 아, 애니, 애니 보고 있었어? 야, 야, 야. 야, 니네들 내 탓으로 왔느냐, 왜? 야! 아, 니네들 다 적극 간다. 야, 그러고 보니까 그건 사실이고, 그리고 저격 해봐, 그래. 네가 더 구독자 쪘잖아, 나보다. 이건 눈치가 아니야. 저격해봐자 아무 소용없어. 오, 광태했네. 응, 잘했어.
꾸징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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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안 돼. 그러지 마, 꾸징아. 우린 같이 친해지자. 모르겠다. 나 끝나? 내가 왜 우라고? 아, 이렇게 복수를 해야겠어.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시시각각 해야겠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분 안 좋네요. <coughs> 아, 네. 진짜 힘이 되는 건 감사합니다. 반모답니다. 전 심녀야. 규징아, 잘했어. 응. 아, 복수하기로 잊지 않았지. 안녕하세요, 현진님. 반말 쓰지 말아주시고 갑자기 웬 반말이죠? 그리고 자기 구독자 없어지셨으면 저한테 인사를 하시면 안 되죠. 아, 반말 안 한 척이 아니고요. 님이 먼저 이렇게 하셨잖아요. 제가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뭐 님이 알겠다고 했잖아요. 미안하다고 하면 다예요? 그리고 지금 지금 왜 존대가 안 써요? 반박이라 했잖아요. 루멜님 그 음반 쓰지 말아주시고 님, 루멜님도 강퇴할게요. 뒷땅 깠잖아요. 네, 안 되고요. 진짜 사이다죠, 여러분. <laughs> 맞아요. 저도 저격할게요. 그러면 끝징아, 그리고 얼음바다야 안녕.